다이어트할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굶기다. 혹시 아직도 그렇게 믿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그 생각을 버리셔야 합니다. 굶는 순간 우리 몸은 살 빼는 모드가 아니라 비상사태 모드로 돌입합니다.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기초대사량을 떨어뜨리고 지방은 오히려 저장하며 심지어 근육까지 태워버립니다. 결국 굶는 다이어트는 영양 불균형과 요요 현상, 피로, 건강 악화만 남깁니다. 그야말로 가장 바보 같은 선택입니다. 1. 굶는 다이어트. 왜 위험할까? 기초대사량 급감 대사 기능 저하. 굶으면 우리 몸은 최소한의 에너지로 살아남기 전략을 씁니다. 기초대사량이 낮아지고 체중은 잠깐 줄지만 금세 요요가 찾아옵니다. 극단적 칼로리 제한은 기초대사량 저하를 유발하고 다이어트 종료 후 빠른 체중 회복으로 이어진다. 이 지방 대신 근육 소모. 굶으면 빠지는 건 지방이 아니라 수분과 근육입니다. 근육이 줄면 살이 더 쉽게 찌는 체질로 바뀝니다. 3. 영양 결핍 and 건강 악화. 단식, one food 다이어트는 필수 영양소 부족으로 면역력 저하, 탈모, 빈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2. 다이어트할 때 절대 끊으면 안 되는 것. 1. 탄수화물은 무조건 끊으면 안 됩니다. 우리 몸은 하루 최소 100g 이상의 탄수화물을 필요로 합니다. 특히 뇌는 포도당, 즉 탄수화물로만 작동하죠. 탄수화물이 너무 적으면 무기력, 두통, 멍함까지 나타납니다. 현미, 통곡물로 섭취하세요. 햇반 한 공기 세끼 탄수화물 약 100g 충족. 2. 저탄고지 다이어트의 한계. 탄수화물 줄이고 지방을 늘리는 저탄고지는 초반에 체중이 빠지지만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LDL 수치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또한 케톤 플루로 무기력, 두통, 수면장애가 올 수 있습니다. 대한비만학회 등 공동 성명. 저탄고지는 건강에 잠재적 위험이 있으며 장기적 연구가 부족하므로 권장하지 않는다. 3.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한 음식 선택. 땅콩버터와 사과. 혈당 급상승 없이 포만감 오래 유지. 땅콩버터는 갈색지방 활성화에 도움. 천연 치즈, 고단백, 고칼슘, 간편한 간식으로 딱. 생선회, 탄수화물 거의 없고 단백질 풍부. 단, 초밥은 밥 때문에 칼로리. 샤브샤브, 삶은 고기와 채소는 고단백 저지방, 식이섬유 풍부. 면사리, 죽은 피하세요. 달지 않은 과일, 베리류, 아보카도 등 당분 적고 식이섬유 풍부. 다이어트 간식으로 추천. 4. 저녁 습관부터 바꾸면 다이어트 절반은 성공. 1. 식후 걷기. TV 보기 대신 20분 걷기만 해도 혈당 스파이크 억제, 대사활동 유피. 식후 걷기는 인슐린 민감도 개선에 효과적이다. 2. 식사 순서 지키기. 야채, 단백질, 탄수화물. 혈당 조절과 체중 관리에 탁월한 순서입니다. 3. 저녁엔 정제 탄수화물 NO. 흰쌀밥, 흰빵, 설탕 많은 음식은 지방으로 바로 저장됩니다. 4. 식후 양치 습관. 입안을 개운하게 만들어 야식 유혹을 줄일 수 있습니다. 5. 충분한 수면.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성장 호르몬이 분비돼 지방 분해와 근육 생성에 도움. 수면 부족은 식욕 억제 호르몬 감소, 식욕 증가 호르몬 증가로 비만 위험을 높인다. 5. NEAT를 높이자. NEAT란 Non Exercise Activity Thermogenesis.
즉, 운동 외 일상 속 활동입니다. 청소, 설거지, 계단 오르기, 서서 일하기, 제자리 걸음, 식사 후 가벼운 집안일, 틈틈이 스트레칭, 이런 습관이 운동 못하는 날에도 칼로리를 소모하게 해줍니다. 6. 영상 요약. 굶는 다이어트는 기초대사량 감소, 근손실, 건강 악화를 초래합니다. 극단적 식단도 요요 현상과 영양 불균형을 불러옵니다. 건강한 다이어트의 핵심은 먹는 양이 아니라 먹는 질과 꾸준한 활동, 저녁 습관만 바꿔도 체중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NEAT를 높여 생활 속 활동량을 늘려보세요. 굶지 않아도 됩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잘 걷는 것이 진짜 다이어트입니다. 먹는 즐거움과 건강한 몸매, 둘 다 가질 수 있습니다.